뭐 만들지 또? 살을 태우는 그런 능력도 있고 여기에 그런 것도 있고 <laughs> 능력, 아, 그런, 그런 것도 있고요.
뭐 능력이 있다고?
살을 태울 수 있는 장소도 있고요, 여러분들. 능력이 아니라 말실수를 했네요. 능력, 뭔 능력이야 도대체 그거는. 살을 태울 수 있는 장소, 장소가 있고, 자, 수영, 네, 장소가 있고요.
능력이 있고, 살을 태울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수영장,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살을 태울 수가 있고, 능력으로.
<laughs> 야, 나, 나, 나 뭐야, 마법사야, 나. 자, 그 다음에 침실, 밥 먹고, 티비 보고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 아기자기하게 화장실도 조그맣게 만, 만들어 놨고요. 자, 이렇게 딸깍하는 순간 여기로 빨려 들어가서 죽는 거고요. 됐어. 또 뭐 만들까? 그냥 잘 만든다는 거야. 죽인다는 뜻은 그 정도로 잘 만든다는 이 말이야. 그런 말 있잖아. 자, 죽여주기 잘 만들고요. 저는 자동차, 자동차도 모던으로 만들겠습니다. 검은색 색깔을 섞어가지고 오늘은 모던이니까 싹 다 모던으로 만들자. 이야, 자동차 너무 잘 만들어. 이렇게 되죠, 여러분들. 자동차가 벌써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밑에다가 이제 이걸 했으니까 이건 이제 여기다가 문을 만들면 되겠죠. 모던 차가 완성됐습니다. 모던 하우스의 모던 차. 이렇게 하죠. 네. 모던 하우스 플러스 모던 자동차 또 완성. 또 뭐 만들까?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 인정해줄게. 이런! 죽어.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안 되겠네. 야, 이 아기 집에 있는 것 봐. 혼자서 얼마나 외로워. 빨리 너네들이 집으로 들어가서 얘네들 놀이라니까. 뭐, 얘는 안 보네. 밥 안 먹네. 이 친구랑 둘이 만듭시다.
안 들어가?
그래, 다 만들었다.
다 만들었어? 일단 너가, 너가 나한테 일단 와봐봐. 내가 만든 걸 한번 봐봐.
와, 개 잘 만들었다, 진짜. 야, 미쳤어, 이건.
들어가라.
자, 일단 너, 일단 내가, 너 와서 내가 너 만들 때 동안 내가 많이 하나 만들었거든.
어.
음, 일단 이거 보고 가자.
어, 미쳤다, 진짜. 너무 잘 만들었어.
잘 만들었어?
눈 개뿔, 이거 보러 간다.
어, 일단 내 거 봐봐봐. 자, 일단 소개하겠습니다.
어.
모던 하우스니까, 자, 모던 자동차. 자, 이게 모던 자동차고요.
이거 타고 다니면 놀림거리 되겠다.
네, 모던 자동차. 그 다음 여기가 모던 화장실. 모던 화장실. 자, 많이 추가됐지? 여기가 이제 선, 선택할 수 있는 거기야.
옛날 조선시대 집 같은데? 밖에서 화장실 있으면.
에이. 자, 이렇게 있고, 그 다음 여기 수영장 있고, 여기 수영장, 여기 티비 보는 거, 텔레비전. 여기도 수영장 있고. 자, 이제 너 걸 한번, 대망의 너 걸 한번 보러 가봅시다. 아, 뭔가 좀 궁금한데? 자, 갑시다.
뭐, 사라졌어.
어, 관전 모드. 오, 일단 여기 일단 현재 이렇게 생겼고. 아, 나 관전 모드구나. 자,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화살 박자.
화살을 왜?
오, 야, 뭐냐? 왜 이렇게 못 만들었어? 야, 진짜 엄청 잘 지었는데? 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이야, 아, 인테리어 없는 거 살짝 불편. 이야, 뭐야. 오, <laughs> 이 층, 이 층 올라가는 거, 이거 느낌 있다. 느낌 있고. 어, 여기 아까 밖에 봤었던 그거구나. 야, 왜 이렇게 고퀄리티로 만들었냐? 야, 여기 화살, 화살 왜 있어? 이거 여기 원래 일부러 안 만든 건가요, 여기?
뭐가?
여기, 여기, 여기.
응,
어, 여기 밖에 볼 수 있는 그거. 비 내리겠는데? 야, 비 내리면 여기 홍수 차겠다, 여기. 요즘 비가, 여러분들 지금 요즘 비 많이 내려가지고 좀 요즘 난리잖아요. 음, 맞아, 여기서 비 내리, 비가 좀 많이 내리는데 여기 좀 물 차겠다, 그러면? 이 집.
응.
음, 노린 거군요. 음, 일단 여기 일단 집.
노린 거 아닌데?
노린 거 아니야? 와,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삼 층? 일, 일, 이, 삼. 삼 층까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야, 나는 대충 일 층짜리 좀 조금 좀 그렇게 만들었는데, 이야. 어떻게 너, 너 머릿속에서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지? 리- 레전드네. 야, 이거는 백 점 만점에 백일 점 드리겠습니다. 너, 넌, 너, 너는 내 거 백 점 만점에 몇 점?
뭐가?
나는 너 거를 백 점 만점에 백일 점 줬고, 너는 내 거를 백 점 만점에 몇 점 줄 거?
몇 점?
응.
어, 나는 집돌인데 화장실 밖에 있으니까 오십 점 눌러.
음.
왜 화장실 밖에다 맞춰 만들어?
아니, 수영장 있잖아, 여기.
어디?
수영장, 수영장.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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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일 보세요.
아, 집안에 화장실 있어야지. 수영장에서 오줌 쌀 거 아니잖아.
<laughs> 어, 맞음. 그러면은, 어, 여기다가 뭐, 그걸 만들면 되지 뭐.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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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결. 이것 봐보세요. 연결하는 그 공간이 있어.
이렇게
뭐가?
팔십 점이 아니라 그냥 지붕이 없잖아. 아, 뭐야. 봐, 결국엔 집이랑 화장실이랑 안 이어져 있잖아.
아, 이게, 아, 이렇게, 이럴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자, 이렇게 얼마나 좋아. 어?
어, 백 점.
백 점이지. 바로 이렇게, 이렇게. 야, 이러니까 뭔가 집이 더 커 보인다? 자, 이렇게. 뭔가 비밀 통로 같은. 비밀 통로.
근데 부엌은 어딨냐?
어? 조명? 여기는 삼백육십오 일 아침이기 때문에 조명을 안 달아도 돼.
아, 건축의 기본 요소 의식주가 없잖아, 의식주. 부엌이랑, 뭐냐, 배웠는데, 까먹었고.
저기요, 저는, 너- 너님은 인테리어가 아예 없으시잖아요?
인테리어?
어,
나 그래도 구조적으로 만들었는데, 볼, 설명해줄까?
어, 한번 설명해봐봐.
일로 와봐.
자, 다시 한번 들어가 봅시다.
자, 이렇게 들어가지.
음,
이거는 신발 벗는 곳이야.
어, 이건 알아. 신발 벗는데.
네, 신발 벗는 곳이야. 여긴 거실.
음, 거실.
여기서 티비도 있고, 어쩌고저쩌고 막 있고, 아무거나 설치하겠지?
음,
그다음 여기로 들어가.
음,
여기가 부엌. 그냥, 그리고 여기다 책상 둬서 밥을 먹는 거야.
어,
그리고 올라가서,
올라가는 거, 올라가고. 여긴?
여기, 여기다 원래 벽 달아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안 달았고, 여기 방 하나, 방 하나.
음, 아, 그냥 방 하나?
어, 올라가서,
음, 여기 방. 여기 또 뭐가 있어? 여기 있었네? 아, 아까 거기구나.
여기도 방 하나.
어, 방이 좀 작네요. 아, 아늑한 거 좋았기 때문에 좋고. 여기는 아까 말했고.
자, 올라갑시다. 음, 여기, 여기 좀 잘했다.
원래 문 두 개 있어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안 했고, 여기도 방.
여기도 방이야. 여기 창고 같은 거 쓰지.
아, 창고네.
어, 여기는 대충 창고로 하고.
창고로 하는 거 같은데.
난 이 표현이 마음에 들음. 요거, 요거. 요거, 이 표현. 대충 창문이라고 해야 될까? 창문 맞나? 야, 이 계단도, 어?
어디 그랬어. 너의 집에는 구조적인 게 없단 말이다.
야, 내 건 구조적이야, 싹 다. 어, 여기 아니네? 뭐, 얼마나 구조적이야. 옆으로 가면 수영장 있고, 또 옆으로 쭉 가면은 또 화장실 있고.
가 아니라 샤워실이 없잖아. 수영장 다 샤워할 거야.
수영장 가서 샤워하세요, 그냥. 아따, 시원하다. 다시 물 가르면 되지, 뭐. 오케이, 클로징 해봅시다, 한번. 아주, 아주 잘했습니다. 와, 이거 너무 잘 만들었다, 이. 그때 이제 나무집이랑 모던하우스랑 이연타. 다음은 또 이제 어떤 걸로 할지 또 짜와야죠. 자, 일로 오십시오. 클로징이란 걸 한번 해봅시다. 여기, 이 세상을 이제 만들어 가는 거야. 이걸 이제 세계 맵을, 어, 리모델링이라고, 어, 세계 이름하고, 여기다가 이제 주변에다가 또 이렇게 또 만들어야지 또. 자, 좋습니다. 옆에 쓰시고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은 오랜만에 또 돌아온 리모델링 컨텐츠 차원이라 한번 해봤는데, 오늘의, 오늘의 컨텐츠 주제는 바로 어, 모던하우스였습니다. 어, 오늘의 컨텐츠 주제는 모던하우스였고, 저번에는 이제 조금, 네, 좀 많았죠. 뭔가 월드잇이 없어서 부족하고, 어, 힘들었고, 그 다음에 또 있었는데 버전도 달, 조금 낮아서 그랬었던가? 그랬던 걸로 아는데, 이번에는 버전도 갖고 왔고 월드잇도 갖고 왔고 해서 또 이렇게 멋있게 또 이렇게 동그라미 만들어 놓고, 이렇게 이거 진격의 거인 마냥 이렇게 벽 만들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 저기요 클로징한데 그래도 그, 그 보지 마시죠. 이렇게 했고, 이렇게 해서 또 멋있는 또 집을 또 하나 또 만들었네요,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 이제 또 이제 또 기대가 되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저는, 저희는 이제 또 다음에 또 찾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히.
김오치.
<laughs>